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버워치 투와 관련한 그럴싸한 소식부터 토르비욘과 관련한 재미난 소식 등 오버워치와 관련한 다양한 소식들을 준비해왔으니까요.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! 첫 번째 소식, 시월 십구일 허용되지 않은 제삼자 외부 프로그램 사용으로 인해 사천팔십칠 개의 계정이 정지가 되었다고 합니다. 끝나지 않는 핵과의 전쟁, 오버워치 투에서는 어느 정도 해결되길 기대해봅니다. 두 번째 소식, 전 밴쿠버 타이탄즈 소속 류제홍 선수가 오버워치 리그로 돌아온다고 합니다. 얼마 전 있었던 이벤트 매치에서 당분간 쉬겠다는 의사를 밝힌 류제홍 선수가 트윗을 올렸는데요. 멘탈적으로 힘든 부분을 모두 극복하고 팀을 구한다고 합니다. 루나틱하이 시절부터 응원했던 선수인데 꽃길만 걷길 바랍니다. 세 번째 소식, 전기차로 유명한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토르비욘이 most이며 버프해달라는 트윗을 올렸는데요. 이에 오버워치가 재미로 로켓을 연상시키는 포탑으로 답을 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실제로 이런 식으로 리메이크가 돼도 재밌을 것 같죠?
네.
네 번째 소식, 애쉬의 출시와 오버워치의 굵직한 패치, 오버워치 투 개발 공개와 관련한 중요한 소식들을 본인의 트위터를 통해 미리 공개하는 것으로 유명한 메트로라는 유튜버를 기억하시나요? 이번에는 그가 오버워치 투 출시일과 관련한 글을 트윗했습니다. 그의 트윗 내용을 요약하자면, 얼마 전 막을 내린 오버워치 리그의 다음 시즌이 내년 사월에 열린다는 루머가 돌고 있으며, 따라서 오버워치 투가 이월에 개막하는 이천이십일 블리즈컨에서 공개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오버워치 리그가 사월에 개막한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이천이십 년 오버워치 리그가 이월에 개막했었던 것을 떠올렸을 때 이 개월이나 미뤄진 건데요. 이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에 있을 블리즈컨에서 오버워치 투를 공개하고 오버워치 투로 오버워치 리그 이천이십일 시즌을 시작할 것이라는 추측으로 연결짓고 있는 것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오버워치 리그가 사월에 개막한다는 사실은 영국 e스포츠 매거진 지지 리콘이라는 곳에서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. 정말로 이천이십일 년 오버워치 리그가 사월에 개막한다는 것이 사실일지라도 그것이 정말 오버워치 투 때문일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버워치 투가 오픈한다면 베타 기간도 거쳐야 할 것이고 그에 따른 프로 선수들의 적응 기간도 필요할 텐데 출시일과 이 개월 간격을 두고 리그가 개막한다는 것이 살짝 의문이긴 하네요. 그런데 그동안 오버워치 리그로 했던 짓 아, 그런데 그동안 오버워치 리그로 해왔던 일들을 생각한다면 아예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니겠죠.
블리자드 사랑합니다.
어쨌든 현재 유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오버워치 투 출시가 더 이상 늦어져서는 안 될 것 같은데요. 빨리 나오기도 기대하지만 임팩트 있게 우리들을 다시 한번 감동시킬 게임으로 등장하길 바랍니다. 일단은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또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어, 유바. 저는 지금 뜬금없이 울릉도에 와 있는데요. 재미난 피씨방 브이로그도 찍었으니 조만간 올라올 영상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항상 고맙습니다.